이게 뭐가, 유성우야?
머리, 머리, 머리! 감자, 머리!
유성우가 아니구나.
감자 뭐함?
아니, 씨. 머리 쏠 수 있는 각도가 안 나.
야!
옌병? 옌병?
아!
이하.
이거 그냥 집에 가, 그냥, 병신아. <laughs>
스페이스바, 스페이스바. <laughs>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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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야, 지금 쳐봐봐.
호르베. <laughs> 8, 7, 8.
이상해.
차, 오케이, 차다.
오. 오.
아, 주비야, 절차 있으라고 뭐 하는 거야? 야, 같이 때려, 같이 때려, 같이 때려.
너 세금 징수해야지, 뭐하니?
아, 주비야! 됐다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이 피 개조금 달았네.
<laughs>
아니네?
뛰어 보이는데.
어.
유비야, 들어와.
들어가게 해줘. 어.
뭐야?
들어가게 해줘. <laughs>
야, 개부자. 야, 저 다 주워와라.
싫어.
네가 먹어야지.
야, 내가 먹어야 되는 거야.
니가 먹어야지.
뭐하는 새끼.
그니까, 아, 진짜 저거, 악용하노.
야, 개부자 지금 300원이야.
아.
800원.
어!
뭐.
아! 아!
<laughs>
아! 어?
어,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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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들어. 안 아파 보인다, 유비야.
그러니까.
야! 어, 됐다. 야, 감자 피해!
아!
아, 씨. 개 깜짝 놀랐다. 비그지 말하고 나와.
야, 야, 야.
제발.
올라온다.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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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!
올라왔다.
야, 나 뭐라! 그 총 버려.
야!
야!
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!
야!
우리 말 있잖아.
야시고.
말 타고 가자.
저기 어차피 초반에는 뭐,
한 명 걸어와. 야, 주비야, 넌 걸어와. 야, 감자 말 타.
그래.
가자.
왜 기마병이냐?
이하!
이마비.
어? 진짜
어떤 애 새끼가 씨발 쳤다.
야, 위에 타고 와, 위에 타고 와, 저거. 어, 뭐야.
남자 뭐하는 이기야.
아! 야, 오자, 오자, 오자!
오! 야!
왜?
<laughs>
왔다, 여기 뭐야? 야!
오자, 오자, 오자!
와, 놀래!
야! 아, 미친 새끼!
감자 나 살려줘.
야!
야!
살려주고 싶어.
야, 우리 따로 움직이자, 그냥. 어쩔 수 없다, 이거.
고?
아, 야, 둘이는 같이 다녀.
내 총 어디 갔냐?
야, 뒤에, 뒤에!
야! 야! 총 어디 갔냐?
아이, 멈춰봐, 일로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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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거기서 못 살려.
왜?
터진 소리 났어.
내가 한 거야, 내가. 헉! 찾았다.
뭐?
뭐야?
어디가?
뭐야, 뭐 떨어지는데?
야!
미친놈아, 문 열면 어떡해, 야, 우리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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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뭐야, 그거야?
야!
설마?
그거 열면 바로 레이드 시작이야.
미안해.
어디야, 야. 아니야, 들어가 있어.
야, 미친놈아!
우리 들어가 있어.
야!
걔가 나 화염병 있어.
야!
<laughs>
야, 살려줘! 야!
아, 야, 야, 뒤에, 뒤에!
내 대몰 시장.
오케이, 나이스. 4개면 되는데?
뭐야, 네 개야? 여기 컴.
야, 개우자.
야, 나 그거 줘라. 나 칼 줘라. <laughs> 니네 둘이. <laughs>
얼마큼 처절했는지 알겠니? 야, 다가오지 마.
니비야, 너 들어가 있어, 빨리. 아니, 가라고! 오지 마! 오지 마! 어. 나 안 좋은 게, 아!
아!
아! 아!
아, 씨발, 왜 내가 맞냐, 개 같은.
아싸. 저 정신력으로 패자.
아니야. 위다, 지금 번개 왜 내가 맞냐고.
아, 이거 버리지 마! 아,
아.
이 개새끼야. <laughs>
<laughs> 근데 얘들아, 나 언제
아, 돈 없어졌잖아. 와! 야, 돈 먹어, 돈 먹어, 빨리 돈 먹어. 야, 좀비가 좀, 야, 번개 좀 더 세지냐, 왜?
살려줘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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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주세요.
할게.
살려줘. 어디 갔냐? 감자 어디 갔어? 감자 왜 저기 있어?
저 던지면은 유저는 여기로 오나봐. 야.
싫어. <laughs>
건물로 던져봐. 저 건물로. 아, 아니, 위로 해봐 하면. 아닌데? 나 왜 가는 거야?
내가 순간적으로 너무 높게, 너무 멀리 날려가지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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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야. 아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옆집 아들, 집만, 집들이 가야지. 아, 잡아, 잡아, 나와, 나와, 나와.
그래, 야.
<laughs>
오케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야, 감자 밖에 보고 있어. 감자 밖에 봐. 말 애들 오는지 봐봐.
키 문 앞에다 둘게.
오, 오, 오! 오! 오!
오! 오!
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오! 오!
야, 키 두 개 나오는데?
어, 뭐야. 야, 키 두 개 나온다.
오!
복사된다. 쟤 뭐해? <laughs> 얘 뭐해?
말 왜 나와? 말 온다.
쟤 뭐야, 쟤 잠수함이야? 얘 누구, 얘 죽인 거 봐. 너무 위험하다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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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어, 어, 어. <laughs> 니 배고파.
<laughs> 야, 이거. <laughs>
어, 어.
야,
야, 어! 어!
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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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정말 받을 뻔했다.
아니야, 집 놓고 가야 돼. 그래도 저 번개 어떡해.
어, 야, 싫어, 아니다. 마오라. 야, 다 들어가. 다 들어가.
나 움직여. 일어나! 일어날 시간이야, 임마! 아니야, 이거면 돼.
요!
이게 뭐하냐, 쟤. 오, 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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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!
오! <laughs>
<laughs> 아니, 한 번은 못 쓰는구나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 안 돼, 이거.
캐리본 사나이.
뒤 한 대 맞춰놨어, 팔.
죽었어. 오케이!
어, 나가 싸우시라고.
둥글게, 둥글게. <laughs> 오징어 게임에서 어. 어! 어!
아, 그거 들었던 적 있는 것 같아. 야, 쟤네 죽여, 죽여. 쭈아니들 죽여.
그래.
생각해, 너 제외하고서 모든 생명체 다 죽여. 쟤네가.
죽여, 죽여, 죽여. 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.
어떻게 매겨, 어떻게 매겨, 어떻게 매겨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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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안 된다! 오! 오! 어! 야, 뭐야, 이거! 야!
됐다, 가자.
뭐야, 이거! <laughs> 야, 야, 야.
보여주나?
마루아가.
뭐 그래.
야.
가자! 야! 야, 늑대 풀어, 늑대 풀어, 늑대 풀어!
풀어, 풀어, 풀어.
던져, 던져! 이거 또 칼로 죽여봐야겠다.
길들여봐. 오, 됐어.
어!
야, 쓰러졌잖아.
야, 이거 간다, 간다, 간다! 야, 도와주러 간다, 도와주러 간다.
Aww.
<laughs> 야, 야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!
이거 진짜 존나 낭만이네.
좀, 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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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면 안 되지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그래, 그래.
아, 뒤에 싸야겠다. 아, 니 갑옷 맞는다.
야, 간다! 뱀을!
나? 저기 안에 들어가서 막 미친듯이 싸우고 있다니까?
아, 나 버그 걸렸다. 총이 안 쏴진다. 아니, 뉴비야, 뭐 하냐고.
야, 여기 굴리빠가 우 없냐?
없냐.
어, 정말.
이거 길들여야겠다. 유비야, 유비야, 야, 유비야, 한 말만 쏴. 됐어. 오케이!
나.
<laughs> 야!
아, 참, 쟤 뭐야? 미친. 뭐야, 저거.
<laughs>
싸우건 말건 나는 내 할 일 하고. 나는 근데 왜 저 손들라고 부르지?
뭐하니, 뉴비야 좀 가만히 있어.
야!
아니, 뭐야, 이거 미친!
야!
<laughs> 아, 이거 뭐야, 미친!
야!
<laughs>
야!
야! 근데 이 총 들고 있는 좀비 못 파나? 팔아봐, 한번. <laughs> 어이구.
야!
개새끼야, 빡!
<laughs> 야, 뉴비야, 너 죽는다!
은행나팔 생겼어. 어머?
<laughs> 뉴비 발가벗었냐?
맛있겠다.
<laughs>
오! 오!
아니야, 너가 다, 바로, 바로, 쭉, 쭉,
끝까지?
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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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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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어? 야, 열차 탈선했잖아. 탈선했잖아. 아, 너무, 너무 멀리 가면 저 총 쏘기 힘들다고. 총 아껴. 씨발, 야!
왜?
얘 피 없어, 이제.
대물 두 개만 팔아주고.
어, 죽였다. 다 버려.
됐다.
오케이.
야, 빠빠. 와, 드디어 깼어. 아.
<laughs> 지금 말해.
지금 하고 있어.
<laughs>
<laughs>